기본적으로 좀 제품들이 큰, 큰 제품들이 나오다 보니까 요, 이 쿨러에 대해서 웬만하면 간단하게 꼈었는데 요즘은 또 이렇게 사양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걸 좀 참조해서 조립을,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피유 팬 조립을 했습니다. 요게 팬이 보통은 전원을 하나만 먹는데 요거는 두 개를 먹게 돼서 이렇게 장착을 두 개를 했습니다. 예, 요거는 예, 여기 보시면 요 팬은 쿨러가 예, 두 개다 보니까 요 위치 여기 요게 씨피유 팬 포트입니다. 팬 포트를 연결을 여기 홈, 홈 있는 부분을 맞춰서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걸리지 않게끔 장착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램, 램을 장착하겠습니다. 음, 요 램을 보시면 쭉 가다가 여기에 홈이 있습니다. 홈. 요 홈과 이쪽에 있는 요 홈을, 예, 맞추시면 되세요. 근데 이게 정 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좌측이나 우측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쪽, 이쪽 부-, 이쪽 부분이 좀 짧고요. 이쪽 부분이 큽니다. 그래서 본체 메인보드에 보시면 이쪽이 좀 짧고 이쪽이 깁니다. 그렇다면 이걸 끼실 때는 뒤집어서 끼셔야겠죠? 뒤집어서 끼실 때 뱅크는 일삼, 일삼 뱅크나 이사 뱅크. 저는 지금 일, 지금 이사 뱅크를 지금 열어두었고요. 예, 그래서 이사 뱅크로 여기 위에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 홈. 홈 쪽으로 정렬을 해서 집어넣고, 그러면 요 가운데 이쪽 부분 홈이, 예, 맞아지게 되겠죠. 이렇게 요거를 키실 때는 끼실 때는 요, 요 스위치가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보통은 양쪽을 기준으로 딱 소리 나고, 여기도 딱 소리 날 때까지 눌러주시고 가운데 한번 눌러주시고, 그러면 요 밑에 보시면 요 다 그 접촉면들이 이쪽 이 부분에 전부 다, 예, 요 부분에 전부 다, 예, 접촉을 밀접할 수 있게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짧고 이쪽이 깁니다. 예, 여기 홈 한 부분이 mainboard에 보시면, 예, 그 기준점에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 짧은 부분을, 예, 이렇게 맞춰서 그 홈을 기준으로, 예, 뱅크에 넣으시게 되고요. 예, 되도록이면 이제 양손으로 양손으로 양쪽 끝에 제 레버 제껴져 있는 부분들을 기준으로 하나씩 꼭 네, 이렇게 딱딱 소리 나고 가운데 한번 꾹 눌러서 전체적으로 네, 고르게 접촉이 될 수 있게끔 네, 해주시면 되십니다. 네, 이렇게 램은 이런 식으로 장착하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시면 되고, 홈은 이쪽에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mainboard와 씨피유와 씨피유 쿨러를 예, 장착해 보았습니다. 이제는 그러면 케이스에 예, 조립을 해보는 과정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잠시 빼두고요. 자, 케이스 엘팔백 케이스입니다. 보통은 요즘 이제 유행, 유행에 따라서 뭐 배선을 되도록이면 좀 숨기는 형태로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왼쪽으로 안 자는데 왼쪽으로 해서 배선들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뒤쪽으로 해서 배선들을 숨기고, 네. 네, 케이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주로 이제 제품을 장착하는 파워, power supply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이쪽에 mainboard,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이쪽으로 해서 그래픽카드가 꽂혀질 겁니다. 이쪽이 백 패널, 예, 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주로 케이스의 이쪽 부분으로 해서 이제 그 커넥터 케이블들을 연결할 예정입니다. 저는 타이는 끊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예, 이게 다 이제 피씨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요소들입니다.
요쪽은, 요거는 파워, 전면부 파워팬, 후면부 파워팬 컨트롤하는 전원 장치고요. 요거는 이제 뭐 유에스비 삼 점 영, 그 다음에 오디오, 그 다음에 유에스비, 그 다음에 그 파워 스위치, 엘이, 파워 하드 엘이디, 뭐 그 다음에 뭐 리셋 스위치, 커넥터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이제 하드, 하드 장착하는 부분들이, 예, 있겠네요. 우선은 파워부터 넣어볼까요? 파워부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 칠백오십, 뭐 웬만하면은 지금 현재 나오는 그래픽 카드를 아마 다 커버할 수 있는 거의 상위 사양의 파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요건 참 화이트 버전이네요.